네, 저희 지금 오늘의 마지막 격전지, 여기가 수도권 최대 격전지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고양갑 지역으로 왔습니다. 네, 어, 저희가 진짜 아슬아슬하게 여섯 시 투표 마감 전에 와서 지금 여기 현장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네. 네.
그 전에 저희가 말씀드릴 게 있죠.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어, 네.
짠.
<laughs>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이렇게 사 일삼 총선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바로 라이브 동영상 밑에 인증샷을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던킨 모닝 세트를 무려 쏜다고 합니다.
아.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꼭 이거 오늘 투표하신 분들, 유권자분들 모두 이런 이벤트 참가하셔서 아침에 모닝 세트 한번 든든하게 드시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럼 저희가 오늘도 이제 마지막으로 투표 마감했으니까 마지막에 진짜 아슬아슬하게 투표하신 분을 한번 말씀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섭외를, 네. 네.
그쵸?
네.
어디 계시나요? <laughs> 짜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네, 좀
이쪽 봐야 되나요?
네네.
이쪽으로. 네.
아, 네.
지금 이거 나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네.
아,
네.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저 혹시 연령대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이십 대 후반,
아, 네, 저희 이제 오늘 진짜 투표 아슬아슬하게 하셨잖아요.
어.
아까 제가 뛰어가는 거 한번 얼핏 본 것 같은데.
네. 음.
<laughs> 네, 오늘 어떻게 늦으셨나요? 바쁘셨나요?
오늘 하루
혹시?
아,
종일 어떤,
네.
요즘 되게 취직 준비한다고 이렇게 자소서도 쓰고 하느라 정신 놓고 있다가 급하게 또 투표하러 나왔거든요.
아, 자소서. 지금 한창 취업 시즌이죠.
음, 시즌이죠. 네.
아, 오늘 그래서 이제 투표 마감했으니까 이제 혹시 뭐 바라시는 점인가, 점이나 뭐 그런 게 혹시 있으신가요?
그리고 한, 항상 이제 국회의원분들이 이제 공약을 걸어놓고
네.
음,
그걸 이제 표몰이용으로만 쓰는, 쓰시는데 제 소중한 한 표가 담겨 있으니까 이번에는 꼭 내세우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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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약들 꼭 지켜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어, 근데 혹시 주변에 많이 투표하셨나요?
오늘,
지인들?
네, 뭐 저 친구들도 같이 그냥 단톡방 같은 데서 투표하자고 막 그런 말도
어,
<laughs> 음,
하고 투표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네. 아, 그러면 기회 되시면 저희 이제 서울경제썸 페이지에도 인증샷을 <laughs> 남겨주셔서 네, 취준생분들 많은
네,
<clears throat> 네.
아침 배고프시잖아요. 저희 모닝 세트를 받아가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오늘 감사합니다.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소중한 한 표 투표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 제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네. 저희가 오늘 이제 투표한 이 지역이 좀 격전지라고 워낙 알려져 있어가지고
음, 네네네네. 좀 잠시 설명을 좀 드리자면, 네.
네, 간단하게, 네. 어떤 곳이죠?
우선 여기
그러니까 네.
출, 어, 그 후보가 지난번에는 야권 연대로 심상정 의원, 정의당의 심상정 의원이 당선이 됐었는데 또 이번에는 야권 연대를 하지 않아서 어떻게 투표가, 어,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는 그런 격전지죠.
음. 음. 그쵸.
<laughs> 네.
그리고 또 저번에 그 제가 알기로는 십구 대 총선 당시 때도 거의 두 이제 여야 간 후보가 백칠십 표 엄청 아슬아슬하게 진짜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표 차이가 거의 백칠십 표. 네. 네.
그만큼 엄청 격전지라고 알고 있죠.
네. 음.
지금 네, 투표가 마감됐으니까 오늘도 다들 궁금하네요.
음. 네. 그, 음.
근데 이, 아까 그 이, 그때 시각 투표율이 어느 정도였죠?
근데 전반적으로 지금 고양시 전체가 전국 투표율보다는 다 높은 기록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뭐 다른 또 저희가 이거 찍는 동안이나 뭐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 바뀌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투표율은 높은 지역이다.
어. 음. 음, 그쵸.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아침 새벽 여섯, 아니, 아침이 아니죠. 새벽 여섯 시부터 해 뜨기 전부터 진짜 열심히 라이브 생중계로 투표소 지역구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한번 유권자 목소리 다 들어봤는데요.
<laughs> 네. 음. 네. 네.
네, 오늘 아쉽지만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됐네요.
음.
뿌듯하기도 하고 하루 종일 이렇게 모든 지역구에 따라가서 함께 지켜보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음. 네.
네, 마지막으로 꼭 저희 이제 이벤트 참가해 주시고요.
네.
네, 서울경제썸 페이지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